안녕하세요. 미니 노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역할극을 바로 시작할 건데요. 일단은 역할극을 말로 할 거고, 이게 좀 화, 이게 휴대폰이 작아가지고 화면이 잘릴 수도 있는데 그런 건 양해 부탁드려요. 일단은 소개부터 할게요. 얘는 이름이 애니 젖병 괴물이잖아요. 그러니까 얘 이름은 애니고 이 파란색 이름은 괴물이라고 지었어요. 괴물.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일단 얘가 애, 애니, 괴물, 탐구, 그리고 아, 잠시만요. 토토입니다. 얘가 첫 주인공이에요. 그럼 고! Ready go! 처음 만난 친구들. 음, 잠이 와. 여긴 왜 나, 난 역시 친구가 없나? 음, 아, 잘 잤다. 어, 뭐야? 너는? 넌 누구야? 나는 괴물이야. 나는 탐구야. 우리 친구 할래? 그래, 하지만 내 친구 애니도 있는걸. 애니를 불러올게. 응. 근데 애니가 누구야? 내 쌍둥이야. 너 남자야? 어, 나 남자야. 걔는 여자고. 그럼 같이 애니 불러도 돼? 애니야, 나오라. 나 왜 불렀어? 어? 처음 보는 애네. 난 탐구야. 안녕, 탐구야. 너 나랑 친구할래? 좋아, 친구하자. 근데 여기에 한 명 더 있는 걸로 알고 있어. 난 탐구왕이거든. 그럼 그 한 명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어? 잠시만 기다려. 끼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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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릭. 어, 찾았어. 저 위층에 이 층, 저 위 이 층에 있어. 위층 어디? 일단은 그, 거기로 올라가 보자. 좋아. 여기 어디 있다 그래? 내가 한번 찾아볼게. 후레쉬, 후레쉬 켜졌다고 해주세요. 음, 저 위에 있어. 위에까지 올라갈 수 있어? 당근이지. 으아, 아야야야. 아무래도 우리 힘을 합쳐야겠어. 좋아. 애니의 특별.
내, 내가 방법을 생각해냈어. 웬 돈이지? 돈은 여기다 넣어주자. 그럼 올라갈 방법을 생각해보자. 음. 아, 그래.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. 속닥, 속닥, 속닥. 좋아, 그렇게 하자. 자, 이제 보여? 어, 이 정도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. 으쌰. 우, 드디어 찾아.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란 말이야. 누구야, 넌? 나 너 처음 보는데. 내 이름은 탐구야. 너랑 나랑 친구할래? 그래, 난 토토야. 다른 애들도 있어. 애니와 괴물이야. 애니와 괴물, 나 좀 소개시켜줄 수 있겠니? 난 이름이 토토야. 그래, 따라와. 어. <laughs> 애니, 괴물. 새로운 친구를 데리고 왔어. 근데 우리 좀 도와줄래? 저 젖병을 우리 머리에다 세워야 돼. 내가 할 수 있어. 좀 간지러울 수도 있을 거야. 이거 누구 거야? 내 거, 내 거. 괴물 거야. 자, 이거는 애니 거. 으쌰. 자, 그러면은 우리 이제부터 친구하자. 좋아. 그럼 나중에 만나. 어, 또 만나자. 응. 얘들, 얘들아, 잘, 얘들아, 잘 가. 그래. 이상으로 끝.